여러분들 airdrop 이거 요새 핫하죠. 제가 제 정보방 분들께는 항상 이렇게 airdrop 관련된 정보를 제공해 드렸었는데 좀만 부지런하면 되는 이 airdrop이 김남국 의원으로 인해 수면 위로 올라와서 여러분들도 이제 관심을 가지시고 오월 이 힘든 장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기쁩니다. 일단 이 airdrop이라는 거 대체 이 코인 프로젝트 팀들이 왜 하냐? 이 신규 가상화폐 또는 플랫폼을 홍보하기 위한 수단으로 지불되는 코인들 중에 소량의 신규 코인을 이 무상으로 전달해주는 일종의 이 마케팅 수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코인은 무조건 이 홀더 수, 즉 이용자 수가 많아야 하거든요. 제가 오늘은 그 중에서 여러 가지 airdrop 참가 방법이 있지만 한 가지 가장 간단하고 간편하게 일 년에 최대 삼천만 원 벌 수 있는 루트 알려드릴게요. 이 사이트 하단 한번 보시면은 한 달 평균 세, 네 번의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저희 정보방 분들은 지난달에도 총 세 번 참여하셔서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약 이백여만 원의 공짜 airdrop 받아가셨습니다. 많고 많은 airdrop이 있는데 굳이 이거 보여드리는 이유, 가장 편하고 간단하게 오 분만 시간 투자하시면 누구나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 받으면 여러분만 손해입니다. 제가 또 콕 집어 이 사이트 알려드리는 이유, airdrop이 원래 참여한다고 무조건적으로 백 퍼센트 당첨되는 건 아니고 당첨률을 높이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저만의 꿀팁이라 제 정보방 분들에게만 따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누르시고 정보방 들어오시면 당첨률 백 퍼센트 airdrop 참가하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한 개의 airdrop 이벤트가 진행 중이네요. 시간은 일주일 넘게 조금 남았으니까요. 주말에 제 영상 보신다면 구독 누르시고 하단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수-, 숫자 칠 남기셔서 무자본으로 꼭 이 공짜 수익 받아가셨으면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새 티비만 키면 항상 나오는 인물 있죠? 김남국 의원. 이 사람이 정말 이걸로 떼돈 벌었다는 이 코인 바로 비트토렌트입니다. 이 김남국 의원의 이 airdrop 관련해서는 제가 인트로에 풀어드렸고요. 최근 업비트 코인들이 모두 힘을 못 쓰고 있는 이 시점에서 유일하게 업비트에서 밈코인만큼 최고 열 배 이 로또 같은 상승률을 가지고 와줄 코인, 그게 바로 비트토렌트입니다. 김남국 의원이 이 비트토렌트를 샀던 시점이 이십일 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시점 엄청난 상승 후 현재 힘을 못 쓰고 있는데 이 코인들은 이, 삼 년을 주기로 다시 한번 크게 들어 올리는 시기가 온다는 거 코인 오래 하신 분들이라면 다 알고 계시죠? 이 저스틴 선의 자식 같은 코인인 이 비트토렌트가 현재 이 유월 홍콩 시장 개방을 앞두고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열 배 폭등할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왜 이렇게까지 확신을 하냐. 이 저스틴 선이 후오비의 대표인 건 아시죠? 이 유월 홍콩 시장 개방에 현재 저스틴 선이 가장 선두에서 그 역할을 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비트토렌트 홀더시라면은 혹시 이 기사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홍콩 시장 진출에 진심인 저스틴 선이 이 트론과 비트토렌트 후오비 생태계 체인 통합을 이십이 년 시월에 발표를 했었는데요. 현 시점에서 이 트론은 홍콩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를 담당할 코인으로 확정이 됐고요. 이 비트토렌트가 후오비 생태계 체인 통합의 유일한 토큰으로서 그 주인공을 차지할 겁니다. 여러분들 이 모든 게 이 유월 홍콩 시장 개방 전 이 중국의 거대 자본과 함께 시작이 될 겁니다. 특히나 트론에 비해 이 시총도 낮고 이 금액대도 낮은 비트토렌트는 이 중국 거대 자본, 즉 이 세력들이 움직여주기 시작하면 백 퍼센트 상승 어렵지 않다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 지금이라도 이 김당국이 선택한 코인, 이 비트토렌트, 이 소액으로라도 한번 진입해보시고 이 비트토렌트 관련 실시간 종목 대응, 종목 진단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비트토렌트의 소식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이주연의 블록체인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수익에 작은 빛과 희망이 되길 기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코인 서포터 이주연이었습니다.